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봉고 3 캠핑카 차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나파가죽, charcoal gray에 바닐라 화이트 투톤에 다이아 퀄팅 패턴 넣은 리무진 시트 작업을 했고요. <clears throat> 조수석에 디지털 3단 열선 시트 작업, 그리고 도어 trim, 운전석, 조수석 포인트 작업, 그리고 천장 엠보싱 A pillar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색상은 charcoal gray에 바닐라 화이트 투톤으로 작업을 했고요. 다이아 퀄팅 시공 완료했습니다. 보시면 안쪽 미싱, 그리고 바깥은 piping으로 해서 포인트를 줬고요. 통풍 기능이 순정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펀칭 가죽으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버켓은 대버켓인 2단 버켓 사용했고요. 저희 전매 특허죠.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또한 리무진 헤드레스트의 가운데 부분도 바닐라 화이트 다이아 패턴으로 똑같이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버켓 부분도 안쪽 미싱 넣어가지고 벌어지는 걸 최대한 방지를 했고요. 바깥쪽 라인은 piping 시공을 해서 좀 포인트 있고 좀 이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trim 모습이고요. 자, charcoal gray, 이제 문짝하고 좀 거의 비슷하게 좀 해달라고 하셔서 charcoal gray 나파 원단으로 해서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본 천장 엠보싱 모습이고요. 천장 엠보싱 또한 charcoal gray에 바닐라 화이트 투톤으로 해서 embo 부분은 바닐라 화이트로 작업을 했고요. 역 패턴으로 해서 햇빛 가리개는 포인트 있게 바닐라 화이트의 가운데 띠방은 charcoal gray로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조수석 A pillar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 A pillar 모습 또한 charcoal gray one tone으로 해서 이쪽 부분도 원래는 gray 색깔인데 charcoal gray 색깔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님께서 팔걸이를 달아 오셨는데요. 이 부분도 charcoal gray로 저희가 원단은 따로 입혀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됩니다. 굉장히 조화가 이뻐요. 봉고 자체가 안에가 약간 gray 톤인데 이 charcoal gray 색깔과 이 바닐라 화이트 투톤 해놓으니까 차도 굉장히 밝아 보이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캠핑카도 고급스럽고 시트 천장도 고급스럽게 세팅 완료했습니다. 자, 조수석 쪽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과 동일하게 charcoal gray로 해서 다이아 퀄팅 패턴 넣어서 도어 trim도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조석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을 디지털 3단 열선을 넣었어요. 그래서 처음 누르면 3단, 2단, 1단 꺼짐. 스위치도 굉장히 이쁜 걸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열선 테스트했는데 굉장히 뜨끈뜨끈하게 잘 올라와요. 잘 올라오고, 또 조석과 마찬가지로 펀칭 가죽 사용해서 일체감 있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조 시트도 깔끔하게 파이핑 넣어서 시공했고요. 자, 조석에서 본 틀하고 팔걸이, 자, 트리밍 작업인데요. 가죽 트리밍 작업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조석 또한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넣어서 시트와 동일하게 깔끔하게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투톤으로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버켓도 2단 버켓, 대버켓 써가지고 조석 앉으신 분도 허리 딱 잡아주게끔 작업을 완료했어요. 근데 고객님께서 사진상이나 영상상으로 좀 힘드시겠지만 앞쪽이 좀 짧아요. 짧은데 5cm 확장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방석 또한 저희가 추가금을 받고 방석도 앞쪽으로 5cm 확장 작업해서 좀 방석을 좀 길게 좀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조수석 시트, 헤드레스트, 천장, 햇빛 가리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굉장히 실물로 보면 사진상으로 보는 것보다 굉장히 더 이뻐요. 질감도 굉장히 나파 가죽이다 보니까 굉장히 좋고 고급스럽습니다. 이 색깔도 봉고 리무진 시트 이제 실내 개조 인테리어 이제 생각하신 분들은 이 색깔 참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봉고3 캠핑카 차량 운전석 조수석 나파 가죽 charcoal gray vanilla white 투톤의 다이아 퀄팅 패턴, 그리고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도어 trim, 조수석 디지털 3단 열선, 하고 천장 엠보싱, A 필러 트리밍, 햇빛 가리개 트리밍까지 저희가 작업을 완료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 작업을 하실 분들, 예약하신 분들은 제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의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봉고3 캠핑카 차량 실내 인테리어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